지금 매수 기회가 들어오고 있죠. 현금 들고 있으면 이렇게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눌림목 매수 대기를 하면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팔월 십칠일 화요일 현재 시각 열 시 오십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에이치엔 종목코드 삼팔삼삼일공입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지금 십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어, 좀 크게 빠지고 있는데, 어, 여-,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코스닥 지수 역시 지금 육십일선까지 밀리고 있죠. 어, 이 부분에 대해선, 어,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일단 종목 선정 이유에 대해서부터 간단하게 잡아드리고, 음, 본격적으로 시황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에이치엔은 뭐 칠월달 말부터 계속해서 단타는 이런 종목에서 쳐야 된다. 이게 상, 수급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 확, 확률이 높은 종목이다. 누차 말씀을 드렸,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오다가 이제 고점이 나왔고, 어, 이 부분, 이 부분부터는 이제 고점 신호를 어느 정도 우리가 좀 대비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이 무색하게 계속 상승을 하면서, 어, 배가 좀 아팠죠. 배가 아팠으나, 어, 이렇게 발매도를 하고 속이 쓰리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다려야 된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 종목을 이때부터 계속적으로 누차 계속, 어, 눌림목, 눌림목, 눌림목 기회들을 누차 말씀드렸죠. 그리고 요 부분에서 이제 고점이 아니겠느냐, 어느 정도 고점 부근이다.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고점 부근으로 이제 들어오고 있으니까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러나 슈팅이 나와버렸어요. 자, 이러한 상승은 말 그대로 오버슈팅이죠. 오버슈팅. 오버를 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오버를 할지 알 수가 없어요. 버블이 왜 버블이에요? 어디까지 버블이 낄지 모르니까 버블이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이제 버블 구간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다. 우리의 영역이 아니다. 여기에서 물론 내가 따라 들어가서 뭐 단타를 쳐갖고 수익을 내면 낼 수도 있겠지만 리스크가 높다라는 거예요. 확률이 떨어지다는, 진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기다리면 아래로 내려올 것이고, 내려온다면 우리가 또다시 자신있게 확률 높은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눌림이 들어오고 있네요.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영상에서도 아이고 배가 아픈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배가 아픈 거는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겠습니까? 우리가 최고점을 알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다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어, 내가 최저점에서 와서 사서 최고점에서 매도하겠다. 이건 욕심이죠. 어, 욕심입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은 내려온다가 아니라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죠. 오늘도 양봉을 뽑아 올릴 수도 있는데 뽑아 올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내려온다면 우리가 기회를 살펴볼 수 있지 않을, 않을 것이냐. 그래서 투자는 철저히 보수적으로 방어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기회가 오고 있죠. 일단 지수 흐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육십일선 이탈하고 있어요.
음. 자, 요달, 요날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위험 신호다. 코스닥이 이십일선을 이탈했다. 이거 위험 신호다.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아야 된다. 브레이크를 밟지는 않더라도 엑셀에서 발을 떼고 이제 브레이크 위에 발을 올려둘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버텨주다가 이십일선을 어, 회복하는 모습이죠. 뚫어졌습니다. 자, 요랬을 때, 어, 이 상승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을 것이냐. 아직은 거래량이 부족하고 상승 모멘텀이 부족하기 때문에 신뢰하기 어렵다. 언제든지 이십일선 이탈할 수 있으니까 여전히 브레이크 발 올려놔야 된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죠. 결론적으로 금요일날 이렇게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정확한 신호가 들어왔죠. 자, 이렇게 육십일선까지 밀리면 아래꼬리 반등 나왔어도 하루 이틀 반등 나오더라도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브레이크 밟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금요일장에. 자, 예상보다 더 빠르게 지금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이십일선이 이탈하게 되면 밀려요. 반등 나와도 다시 한번 밀립니다. 또 밀리죠. 어, 계속 밀려요. 이 가격대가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 이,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일선까지 밀렸죠. 다음날 반등이 나왔고 보름 가까이 상승했지만 결국은 더 밀리죠. 더 밀립니다. 자, 이러한 밀릴 가능성을 감안한다면 반등 나오더라도 천 포인트까지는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다. 이거 열어놓고 가셔야 됩니다. 자, 반드시 천 포인트까지 내려온다가 아니라 내려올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가 주식 비중이 높다면 이 천 포인트까지 밀리면 어떻게 되죠? 계좌가 타격을 받죠. 어, 출렁거립니다. 현금이 없다면 공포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에겐 공포가 될 수 있겠지만 반대로 내가 하락에 대비했고 현금이 충분하다. 그러면 이 천 포인트까지 내려오면 어떻게 될까요? 기회가 되겠죠. 자, 이 매수 기회를 차분하게 기다리는, 기다릴 수 있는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뭐 현 구간 오일선 부근이네요. 뭐 기술적 반등 단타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겠지만 굳이 코스닥 지수가 지금 계속 저점 흘러내리고 있는데 섣불리 또 전일처럼 아래꼬리를 예상하고, 어, 매수를 하기에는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타점이지만 아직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좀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투매가 좀 더 툭 나온다. 갑자기 가파르게 툭 나오고 아래꼬리 달린다. 그럼 요 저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 저점이 언제냐? 지금이 저점이냐? 조금 더 밀리고 저점이냐? 더 밀리고 저점이냐? 자, 이걸 우리가 결국은 하락 파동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잡았는데 여기까지 밀렸다 반등 나오면 결국은 본전 부근 혹은 반등 나왔는데 손실, 약손실이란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확률적으로 저점을 어, 잡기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그 어떤 종목보다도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좋은 종목이에요. 지금 코스닥, 어, 코스닥 지수를 상승 견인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 타점을 한 십사만 원, 십사만 원까지는 쉽게 안 내려올 것 같아요. 음, 약간 반등이 나오면서 천천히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만 원보다 조금 더 높여서 매수 타점을 접근해 봐도 될 것 같고, 어, 보다 안전하게 접근한다면 이렇게 하루 이틀 반등이 나오더라도 그거는 패스하고 그 다음 파동에서 십사만 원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음, 십사만 원까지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내려오면 매수 기회를 잡겠다, 이런 관점으로, 어, 기다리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십사만 원을 지지라인 잡고 뭐 조금 공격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한다면 요 정도 타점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중으로 투매 나온다, 오후장에. 그럼 요 정도 부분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여차한다면 뭐 목요일이나 금요일 아래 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보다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지금 매수 기회가 들어오고 있죠. 현금 들고 있으면 이렇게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눌림목 매수 대기를 하면서 예의주시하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으로 또 이슈가 터지거나 움직임 나오면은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음, 매일, 음, 무료로 두세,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어, 쭉쭉 무-, 실시간 댓글 리딩, 실시간으로 댓글을, 댓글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어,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 어, 미국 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전일 미국 증시가 왜 상승을 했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쭉쭉 장시작 삼십 분 전, 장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장이 시작하면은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가요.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현재가 실시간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후에 이제 올랐는지 내렸는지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달성, 어, 이렇게 쭉쭉쭉 뭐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서 또 왜 이 종목이 추천드렸느냐, 그 이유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을 왜 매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결과, 결과 사, 세 종목 해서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네요. 자, 그래서 결과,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매매 일지인데 쭉 보시면 매일매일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 매매 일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 파란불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익이라는 게, 이 단타 매매라는 게, 어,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라는 건데, 어, 우리가, 어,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어, 수익과 손실을 딱 잡고, 어, 내가 확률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예상을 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그래서 그러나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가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열 번 중에 일곱 번, 여덟 번 수익이 난다면, 어, 누적 수익으로 쌓아 올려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투자 이런 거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제 테마주 검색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어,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런 게 바로바로 뭐 이 정도는 알겠죠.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엠게임, 와이제이엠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어, 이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테마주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테마주 검색기 다운을 받으셔서 어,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